바이마르 공화국은 천구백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존재했던 독일의 첫 번째 공화국으로 제일 차 세계대전의 패배 후 독일 제국이 붕괴하고 새로운 정치체제가 등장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독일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며 정치적 불안정성과 경제적 위기 속에서 민주주의 체제가 시행되었던 복잡하고도 파란만장한 시기였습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독일 현대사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친 시기였습니다. 일. 제일 차 세계대전과 독일 제국의 붕괴. 바이마르 공화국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결과로 출현한 정치체제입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은 연합국에게 패배하였고 그로 인해 독일 제국은 붕괴하게 되었습니다. 전쟁 중 독일 제국의 빌헬름 이 세 황제는 천구백십팔 년에 퇴위하고 그로 인해 독일 제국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전후의 정치적 혼란 속에서 독일은 위트레흐트 조약과 같은 국제적인 압력에 직면하고 공화국으로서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 바이마르 헌법의 제정. 천구백십구 년 독일은 바이마르라는 도시에서 바이마르 헌법을 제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공화국이 시작되었습니다. 바이마르 헌법은 독일의 첫 번째 민주적인 헌법이었으며 연방제와 국민투표와 같은 민주적 원칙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 헌법은 당시 독일이 민주주의 체제로 거듭나기를 원했던 사람들의 이상을 반영하려 했습니다. 바이마르 헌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 독일의 대통령은 국민들이 직접 선출하는 방식으로 대통령에게 상당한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권한은 나중에 히틀러와 같은 독재적 인물에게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의회. 독일 의회인 라이히스탁은 비례대표제를 채택하여 다양한 정치적 견해를 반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본권 보장. 바이마르 헌법은 개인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려 했으며 자유로운 언론, 집회의 자유, 종교의 자유 등이 보장되었습니다. 삼. 정치적 불안정과 초기의 위기. 바이마르 공화국 출범 초기부터 정치적 불안정이 지속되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패배와 그에 따른 위트레흐트 조약의 결과로 독일은 전쟁 배상금을 부과받고 많은 영토를 잃었습니다. 이는 독일 사회의 경제적, 정치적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고 많은 국민들이 공화국을 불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좌파와 우파의 극단적 대립. 공화국의 창립 과정에서 좌파와 우파 세력 간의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좌파의 독일 공산당과 우파의 독일 국가인민당 등이 서로 충돌하였으며 이는 천구백십구 년의 스파르타쿠스 봉기와 같은 극단적인 폭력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이 봉기는 공산주의자들이 공화국 정부에 대해 일으킨 반란이었지만 실패로 끝났습니다. 히르이교 전쟁과 민중들의 저항. 전쟁 후 독일 내부의 사회적 긴장 상태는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민중들의 폭력적인 저항과 봉기가 일어났고 바이마르 공화국은 전방위적인 정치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사. 경제적 위기.
바이마르 공화국은 경제적 위기를 겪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배상금은 독일 경제에 큰 부담을 주었으며 하이퍼인플레이션과 같은 심각한 경제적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하이퍼인플레이션. 천구백이십 년대 초 독일의 마르크화는 급격히 가치가 떨어지며 하이퍼인플레이션에 시달렸습니다. 이는 생활 필수품의 가격 상승과 사람들이 일상적인 물건을 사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마르크화의 가치가 급락하자 돈 대신 물물 교환이 일어나는 상황이 벌어졌고 이는 경제에 큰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의 대공황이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독일 경제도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는 실업률 증가, 경제성장 둔화, 그리고 많은 기업들의 파산을 초래했습니다. 대공황은 특히 바이마르 공화국의 정치적 불안정을 심화시켰습니다. 오. 바이마르 공화국의 정치적 특성. 바이마르 공화국은 많은 정치적 실험과 도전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시기에는 문화적, 예술적으로 번영한 시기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는 황금시대로 불리며 독일은 예술과 문학, 영화, 철학 등에서 세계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문화적 번영. 바이마르 공화국은 예술, 영화, 문학, 음악 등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시기였습니다. 베를린은 국제적인 문화 중심지로 자리 잡았고 독일의 표현주의 영화와 아르누보 건축 등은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회적 변화. 또한 바이마르 공화국에서는 여성의 권리 증진과 같은 사회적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성들은 선거권을 부여받고 직업에 진출하는 등 새로운 사회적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육. 히틀러의 부상과 공화국의 몰락. 바이마르 공화국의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위기를 틈타 아돌프 히틀러는 나치당을 통해 빠르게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히틀러는 국민들에게 제시한 극단적인 민족주의와 반유대주의, 그리고 경제회복 약속 등으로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는 독일 총리로 임명되었고 나치당은 독일을 전체주의 국가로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히틀러가 권력을 잡은 후 바이마르 공화국은 사실상 끝을 맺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이월 히틀러는 국회 방화 사건을 계기로 비상조치를 취하고 의회와 언론을 통제하며 독재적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나치당은 모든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제하고 독일 제삼 제국이 등장하게 됩니다. 칠. 바이마르 공화국의 역사적 의미. 바이마르 공화국은 여러 면에서 중요한 역사적 교훈을 제공합니다. 민주주의의 취약성. 바이마르 공화국은 민주주의 체제를 도입했지만 경제적, 사회적 불안정 그리고 정치적 분열 속에서 쉽게 무너졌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취약성과 정치적 안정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경제적 불평등. 경제적 위기와 불평등은 정치적 불안정으로 이어졌고 이는 극단주의의 부상을 초래하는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문화적 유산. 바이마르 공화국은 문화적으로 풍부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예술과 문학에서의 발전은 현대 독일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바이마르 공화국은 민주주의와 전체주의 사이의 극단적인 대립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사례로 오늘날에도 그 교훈은 여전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